자, 오늘 해볼 피드백은 <laughs> 턱머리님의 그랜드 엠페러 검의 눈물이라는 소설입니다. 야, 자, 제가 확실하게 말해드릴게요. 이분은요, 진지하게 글을 안 쓴 거예요. 이거 첫 글 썼다 했지. 구라치지 마. 이게 첫 글 쓴 게 문제 아니잖아. 이거는 진지하게 쓴 게 아니에요. 말이 안 돼, 씨. <laughs> 자, 헛소리 하지 마세요. 이게 진지하게 쓴 거라고? 작가, 자, 일단은, 이거는 진짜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야, 씨, 이거는 한번 읽어봅시다. 야, 일단은, 오탈자가요. <laughs> 오탈자가요. 오탈자로 이루어진 소설이에요. <laughs> 여러분이 슥슥 보시면서도 오탈자가 엄청 많을 거거든요. 다 짚고 넘어가지 마. 너무 많아. 자, 일단은 하나의 제국. <laughs> 황제. 자, 일단은, 자, 도미네이트란 제국의 174번째 황제 선현여제 엘리시아 도미네이트 박의 여덟 번째 아들이자 엘리시오스 도미네이트 강의 약혼식이었는데, <laughs> 자, 오늘의 얘가 약혼식이야. 약혼식인데 약혼녀의 이름이 김베아트리스. <laughs> 야, 이거 야, 노리고 쓴 거지. 야, 이거 솔직히 진지하게 쓴 거 아니잖아. 이씨, 이게 뭐야, 이게. 김베아트리스인데, 자, 이 반지를 나누고 입맞춤하기 직전에 연막탄을 받아라! 하고 <laughs> 납치범이 나오는데, 와, 납치범이 나오는데, 데려와, 오케이.
거의 뭐 체렉스좌.
<laughs> 데려와, 오케이 하니까 염동력이 갑자기 납치범들을 이렇게 끌고 와요. 끌고 오고, 야, 자살해. 냉하고. <laughs> <laughs> 꿈인가? 이거 꿈이지? 야, 이거 아니지? 야, 이거 나한테 이러면 안 돼, 얘들아. 야, 나한테 왜 그래? 아니, 씨, 이거 아니잖아. 아, <laughs> 나는 이 자리에 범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. 검마법, 의앙 죽음. 자, 이 자리에 있는 내 약혼녀 김베아트리스를 제외하고 모두 죽여버렸다. 자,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. <laughs> 이 뒤에 솔직히 더 많아요. 에씨, 뒤에 너무 많거든요? 아이씨. 야, 탑은 무너졌고 시녀와 시정 하인.
<laughs> 이게 뒤에 많아요. 뒤에 얘가 이제 뭐 마법을 쓰는데 마법의 이름이 뭐 <laughs> 씨발. 자, 마법 이름이 궁극 마법 이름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읽지 마세요. 뭔지 모르겠는데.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것이 운명이니까 뭐 이러면서 대충 끝나거든요. 일단은 이거는 제가 근데 말하는 게 이게 나한테 되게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은 야, 이거는 너무 자기적이야. 아, 내가 이거는 진짜 내가 이거 보면서 하려고 했는데 가짜 광기입니다. 가짜 광기. 이게 마치 엄청나게 못 써가지고 뭔가 어그로를 끌려고 이렇게 쓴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. 야, 이거 실제 진짜 광기는요 다른 거예요. 진짜 광기는 존나 진지하게 썼는데 병신 같은 게 진짜 광기거든요. 근데 이거는 가짜 광기야. 이건 노리고 쓰지 않았으면 이렇게 못 씁니다. 아, 이거는 솔직히 더 할 말이 없습니다. 더 할 말이. 이거는 피드백을 할 수도 없어요. 자, 오늘은 <laughs> 이거는 여기까지만 합시다. 이거는 도저히 제가 <laughs> 피드백으로 어떻게 해드리기가 어려운 글입니다. 아, 근데 야, 이거는 솔직히 딴 거 모르겠는데, 야, 이것만 한번 볼까? 야, 부대찌개, 셰프, 메뉴. 야, 이거는 일부러가 폐하. 이건 일부러 그런 게 아니면은 말이 안 돼. 이거는 이럴 수가 없어. 야, 이거는 진짜 나는 진짜 맞춤법에 진짜 개빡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일부러 그런 글이고요. 아, 근데 이거는 하지 맙시다. 야, 이거는 야, 할 거면 잘 써. 왜냐면 이런 가짜 광기 따위로 나의 텐션을 끌어올리려고 하지 마. 이거는 가짜야. 왜냐면 이 진짜 정말 진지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정말 못 쓴 글이 그게 진짜 나의 심금을 울리는 거거든? 알겠어요? 이런 가짜 광기 따위로 이 피드백 컨텐츠에 물을 흐리지 말란 말이야. 어? 야, 최선을 다해서 썼는데 정말 못 쓴 사람도 있어. 이렇게 가짜 따위로 나의 마음을 움직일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피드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